오른쪽에 할 때는 요게 반대가 돼, 보사가.
음,
여기는 방광에서 대장으로 사법을 썼잖아요.
네.
오른쪽으로 할 때는 그래 하지 말고 오히려 보법을 해주는 거예요. 방광과 대장을 보법.
음,
청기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네.
음,
내려가니까 받는 쪽에 금색을 붙여줘야 되겠죠.
어,
방광에다가. 주는 쪽에다가 뭘 붙여야 된다? 은색. 그래서 은색, 대장에서 방광으로 쏙 같이 내려가도록 보법을 해주는 거예요.
음,
요거는 우측 디스크에 잘 쓸 수가 있긴 한데 혹시 잘 듣는 것은 좌측 대장사법에 대장방광연결사법이
음,
음,
훨씬 더 잘 듣는다.
음,
그런데 굳이 양쪽을 같이 치료할 때는 허리가 사실은 한쪽만 아픈 건 아니거든요. 허리가 삐뚤 거는 한쪽이 삐뚤면 한쪽은 더 왜곡되니까 같이 붙여주면 좋긴 합니다.
네, 네. 아, 요런, 요런 식으로 똑같이.
음,
그쵸, 그쵸.
아,
왼쪽 오른쪽으로 같이 하나는 밀고 하나는 당기는 형으로 이렇게 해주면 되죠.
네. 음,
음.
여기는 반대가 되겠죠, 그죠?
예,
오케이. 요게 지금 뭐 하는 거다? 상하기맥 연결요법이다.
예,
근데 사실 이거를 할 때는 침으로 할 때는 큰 의미는 다르진 않아요. 침으로 할 때는 어차피 침은 이래도 두 개, 저래도 두 개, 두 개 돼가는데 차이가 뭐냐면 락혈에다가 이런 침을 사법을 하면 이거는 일반 보사법이고 이 명렬에다가, 명렬에다가 침을 꽂으면 이게 연결 보사법이 되는 거예요.
음,
단지 침을 보사하는 위치가 명렬에 쓰면은 연결 보사법, 그죠? 락혈에 쓰면은 일반 보사법.
일반 보사.
그러니까 상생을 이렇게 쓸 때는 이왕이면 뭘 하는 게 좋겠어요? 그냥 바로 위에 명렬 쓰면 좋겠지.
음,
상생을 할 때 그렇게 쓰면 돼. 근데 이 말하자면 이 서암동을 붙일 때는 숫자도 줄고 효과도 크니까 이게 너무 좋죠. 이 방식, 그 다음에 좀 전에 소화가 너무 안 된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똑같은 비장과 폐를 연결해보자.
음.
그러면 비장기맥이 어디 있죠?
가운데,
예, 가운데.
그치? 폐, 포, 심, 간, 비.
간비.
예, 예.
여기서 요렇게 가서 에프 일 번부터 요렇게 가서 어디로 간다? 폐로 요렇게 올라오거든요. 일반 보사를 쓴다 하면은 침으로는 어떻게 하냐면은 침으로는 그냥 여기 락혈에다가 꽂으면 비일반 보사, 비보, 여기 폐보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를 할 때는 명렬에다가 이렇게 침을 꼽자.
음,
음,
그러면 이건 뭐가 된다? 여기 명렬, 여기 명렬하면 이거는 연결보사법이 돼요. 두 개가. 근데 이제 봉으로 보실 때는 은색을 비장에, 금색을 폐에, 이래 붙이면 뭐가 되죠? 이래 붙이면 비장과 폐가 연결된 거죠. 근데 이걸 또 더 잘하겠다고 여기 비보법 요거 따로 쓰고 폐보법 따로 쓰면 금, 금, 금. 은색을 붙여야 되네. 은색 붙이면 요렇게 붙이면 이게 숫자는 많아졌지만 오히려 어떻게 된다? 단절되죠. 서로가.
음, 네.
요거, 요거 일반 버섯, 요거 일반 버섯 되니까 이때 과감하게 이것 떼고 이것 떼면은 두 개가 더 연결돼 버린다. 그죠? 이 원리는 이것 비단 방금 우리가 했던 폐, 대장 연결하고, 아니, 폐하고 비장 연결하고 대장, 위장을 연결하고 대장, 방광을 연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 쓸 수 있겠죠. 그죠? 담, 소장, 담, 삼초, 그죠? 간과 심장 이런 것도 쓸 수 있잖아요. 혈압이 높은 사람들은 우리가 흔히 보면 간 나쁘거나 혈압 높은 사람 심장도 같이 안 좋잖아요.
네.
그래서 그럼 간, 간기맥 여기 있거든요.
네.
방금 원리가 똑같은 원리죠. 간기맥과 간은 어디 있냐면 다리에 있고 여기 있고 심장은 어디 있죠? 여기 바깥에 있죠.
예.
아까.
그럼 요거는 간과 심장을 연결하면 돼요. 그럼 어떻게 연결하냐? 사법을 써야 되는데 여기 요번에 사법을 써야 돼. 간과 심장을 연, 사법. 그러면 요렇게 밑에서 내려와서 올라가니까 올라오는 쪽이 뭘 막아주는? 사. 이게 금색이니까 금색 어디에? 반대로. 어, 간.
어, 그, 네,
간에도 여기다. 그러면 심장에서 간으로 거꾸로 올려보내는 거잖아요.
음.
내려보내는 거야. 이거는 그럼 뭐가 있다? 간, 심장, 연결, 사법. 요건 어디에 좋다? 간질환과 심장질환, 혈압과 고혈압이 같이 있을 때, 고혈압과 간장질환이 같이 있을 때 이렇게 사용하면 두 개를 한꺼번에 같이 할 수 있죠. 오케이. 자.